요양 공동생활가정 통합 발대식을 개최하겠습니다.
통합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에 그래도 희망은 있다라고 한번 생각이 됩니다. 장기요양보험 제도는 참 좋은 제도입니다.
저희 성남시의회에서도 앞으로 여러분들의 활동에 도움이 되는 일이 있다면 어, 노력을 아끼지 않겠다는 다짐의 말씀을 드리면서
대부분 모든 사물, 사물의 이치가 분열보다는 하나됨이 혼란도 방지하고 어, 추진력 또한 효과가 몇 배가 된다는 것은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원장님들 잘 아시라 생각합니다. 오늘 좋은 결과를 기대되면서 또한 축하드립니다.
이제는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될 때가 되었고 공생에 운영하는 모든 원장님들의 염원에 대한 열망을 공감하고 오늘 이 자리에 이르게 되었습니다. 우리 현장에서 원장님들이 날마다 어르신들을 섬기고 쪽장에 만족해야 하고
공생이 앞장서서 복지국가 이룩하자. 공생! 공생!
최성길 회장님이 너무너무 고생했어요. 이야기 들어보니까. 정말 그 당시에 제가 울분을 참지 못할 그런 마음을 똑같은 심정을 지금 겪고 있더라고요. 희생하면서 내가 모시고 있는 어르신들이 정말 마지막 생을 내가 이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나 할 정도로 만들어가는 공생이 되기를 기대합니다. 그동안의 갈등이라든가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다 잊고 새롭게 어깨동무를 하고 전진해 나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양측 회장님께서 통합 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.
연합회에 대한 통합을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. 이 추진위원님들이 앞으로 잘할 수 있도록 힘차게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대한민국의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이 먼 길을 돌아서 다시 합류하여 원점으로 돌아오는 날입니다. 그동안 몇몇 사람들로 인하여 하나가 두 개로 그리고 세 개로 찢어진 상처의 고통을 봉합하는 역사적인 날입니다.
우리는 한 가지 목표, 어르신들을 가장 아름답게 최선을 다해서 섬기는 섬김의 정신을 바탕으로 오늘의 만남이 좋은 열매로 맺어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.
이제 참된 단일 협회로 그리고 노인요양시설의 가장 바람직한 모델로서 대한민국 노인요양제도의 첨병으로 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기로 약속하며 그 양협회는 모두는 채널을 모아 공생의 꿈과 소망을 펼칠 수 있기를 서약하고 선포합니다. 이천십오 년 유월 십삼 일
한국노인요양공동생활가정협회 회장 최성길.
전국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연합회 회장 강판수.
지금 현재 베이비부머 세대들이 퇴직을 하고 마땅히 갈 곳이 없습니다. 우리나라 경제하고 맞닿아 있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그 사람들이 나와서 옛날에는 뭐 식당을 식당을 개업을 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많아서 그건 제가 조사를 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그런 개업을 하는 대신 이게 그래도 다른 큰 시설보다 진입이 쉬우니까 이렇게 공동생활 가정을 들어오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. 그렇게 생, 많이 생겼다고 해서 너네들 많이 남으니까 수가를 올려줄 수 없다라는 것은 그거는 맞지 않다고 생각, 예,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
정확한 예, 어떤 근거가 있는 게 아니라 어, 막연한 자료를 가지고 어, 진입이 많으니까 수익 사업, 수익이 많이 발생하니까 진입이 많은 것이 아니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어떤 그 수가 체계의 공개, 정보 공개를 저희도 요구해야 되지 않을까.
그거는
요구해도 들어주지도 않는다는 거죠. 그것이 문제인 것 같아요.
그래서 이번 협회, 통합된 협회를 통해서 그런 불합리한 것을 저희가 제도를 개선하고자 하는 것이지 우리 살림살이가 좋지 않으니까 무조건 수가 올려달라 이것은 아닙니다.